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군만마 금수저 택일 이천이십오 년 시월달 제왕절개 출산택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결혼 시즌이 늦어지면서 요즘은 제왕절개 수술하여 출산하는 산모들이 참 많이 늘어났습니다. 산모에게도 출산 후 고통을 줄이고 좋은 것으로 봅니다. 애기에게도 마찬가지로 출산의 고통이 있지만은 그것도 줄일 수 있어서 좋은 것으로 봅니다. 출산택일로 좋은 것은 좋은 날짜를 잡아서 부족한 기운들은 피하고 왕성한 기운이 들어오는 날짜와 시간을 맞추어서 삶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으니 이 출산택일이 참 얼마나 중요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시월 일일 어, 출산택일을 뽑아보니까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열세 시까지 요 시간밖에 없어요. 근데 출산택일이 매 이게 날짜에 따라서 오전부터 저녁까지 좋은 게 아니고 하루 중에도 몇 시는 좋고 몇 시는 나쁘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출산택일 하는 게 그리 쉽지 않고 좀 까다롭습니다. 저는 이 출산택일을 사주팔자로만 잡는 게 아니고 기문둔갑으로 풀어가지고 관인상생을 해서 인성이 살아있는 그런 날짜를 뽑기 때문에 아기가 요 시간대를 잡으면은 일단 공부를 잘하게 됩니다. 아기가 태어나서 공부를 잘해야 자기가 뭐 하고 싶은 일을 계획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공부를 잘 못하게 되면은 중도에 어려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출산택일을 하면은 요 시간대에 인성, 공부 잘하는 운을 가장 중요시합니다. 공부를 잘해야 뭐든지 내가 계획을 잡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시월 이일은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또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십칠 시 삼십 분, 그러면 요거는 오후 세 시 반에서 오후 다섯 시 반입니다. 요 두 시간밖에 없어요. 그리고 시월 삼일은 공휴일이고 개천절인데 그래도 뭐 이날 또 출산택일을 산모님들이 또 급하게 에, 출산하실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도 날짜는 제가 시간대를 잡아 봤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이십 분까지가 좋고요. 또 오후 세 시에서, 어, 오후 지금 십육 시 삼십 분까지도 좋아요. 그리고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십팔 시 삼십 분까지도 좋으니까 시월 달에 택일하시는 분은 남녀를 막론하고 요 시간대에 출산 택일을 잡아서 아기를 출산을 하시게 되면은 아기가 공부를 잘하는 아기로, 어, 어, 태어나게 된다, 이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시월 사일은 토요일이에요. 토요일인데 토요일 날짜를 뽑아보니까 오전밖에 보통 시간밖에 안 하는데, 그래도 오후에 출산하는 산모들을 위해서, 어, 오후 한 시 반에서, 어, 오후 그러니까 십육 시 삼십 분까지 요 시간이 또 좋더라고요. 에, 그러니까는, 에, 요거를 참작하셔갖고, 어, 시간을 대조하시면은 도움이 되시리라 그래 믿습니다. 또 시월 오일은 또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에는 보통 병원에서, 어, 이 출산택일을, 어, 제왕절개 출산택일을, 에, 하지 않고 있다고 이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또 급하게 또 출산하는 분을 위해서 내가 날짜가 좋은 시간을 요걸 해놨어요. 아홉 시에서 열한 시까지가 요 공부 잘하는, 어, 그런 시간이에요. 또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까지도 공부하는 잘하는 시간이니까, 어, 일요일날 또 출산하시는 산모님들께서는 요 시간을 참작하시면 좋으시리라 이래 봅니다. 시월 육일은 또, 어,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까지도 좋고, 어, 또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까지, 세 시까지, 십삼 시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십칠 시 삼십 분, 오후 다섯 시 반에서 오후 일곱 시까지도 괜찮으니까, 어, 출산하는 산모님들은, 어, 참작을 하셔서 요때 출산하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또 시월 칠일은, 어, 추석이요, 휴일이에요. 예, 추석 휴일이니까는 요 전부 다 빨간 날 쓴 추석, 어, 휴일입니다. 예, 그러니까 추석 휴일이라도 뭐 아기가, 어, 밖에 나오고 싶다면은 어떻게 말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요렇게 시간을, 어, 오전 여덟 시 반에서, 에, 열 시까지가 또 좋은 시간이고, 또, 어, 십육 시, 그럼 오후 네 시에서, 어, 십팔 시, 오후 여섯 시까지도 좋은 시간이니까 요 시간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출산 시간이 좋지 않는 거는 제가, 아, 여기에, 에, 넣어 놓지 않고 뺐습니다. 어, 시월 팔일은 어, 이것도 추석 후일이에요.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가 또 요, 어, 공부 잘하는, 어, 애기 요 시간대예요. 또 아홉 시에서 열 시 반까지도 또 좋고요. 또 시월 구일 한글날인데 한글날 또, 어, 이게 공휴일이 돼서, 어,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한글날 또 뭐 출산 택일을 하시는 분들은 또 출산하셔야 되니까 오전 일곱 시에서 오전 아홉 시까지, 또, 어, 십오 시 오후 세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도 좋아요. 또 오후 다섯 시 반에서 오후 일곱 시도 좋으니까 요 시간대를 참작하시면은, 어, 그래도 좋다고 이렇게 봅니다. 시월 십일은 월요일 날이에요. 어, 여덟 시 반에서 열 시까지도 좋고요. 또 오후 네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도 좋아요. 어, 제가 이래 한번 설명을 해 주시면은, 어, 유튜브 보시는 산모님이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시월 십일일 토요일 날이에요. 토요일 날 또 오후에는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뭐 급하게 또, 어, 아기가 뭐, 어, 양수가 터졌다 이런지 하면은 또 출산을, 어, 어쩔 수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어, 일이 있으니까, 어, 열한 시 반에서, 어, 한 시까지, 또 한 시에서, 어, 그 다음에 두 시 반까지 요 시간이 좋은 날짜니까 요거를 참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시월 십삼일은, 어, 대기일을 해놨는데, 요 날은 이게 참, 어, 오후 한 시부터, 어, 또 오후 또 세 시까지, 오후 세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오후, 어, 일곱 시까지 시간이 좋으니까는, 어, 시월 십삼일은, 어, 택일을 해도 요가 지금 오후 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좋으니까는 여섯 시간의 시간이 쫙 같이 연속되어 있으니까, 아, 요 시간대는 참, 어, 사모님들이 출산을, 어, 시간대를 편하게, 에, 잡으셔도, 어, 좋다 싶어서, 어, 시월 십삼일은 제가 대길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아, 요거는 관인상생이 돼서 아기가 공부도 잘하고, 어, 잘 성장해서 사회생활도 잘할 수 있는, 어, 그런 날짜니까는 제가 요래 명시를 해놨습니다. 시월 십사일은 어, 또 화요일입니다.
에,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십육 시 삼십 분까지, 십육 시 삼십 분부터 또, 어, 십팔 시까지 요 시간대가 좋습니다. 어, 시월 십오일은 수요일이에요. 어, 십사 시에서 십오 시 반, 어, 십오 시 반에서 십칠 시 반, 어, 요 시간대가 좋고요. 어, 시월 십육일은 목요일 날, 어, 또, 어, 십삼 시 반, 한 시 반에서, 어, 그리고 세 시 반까지가 시간이 좋아요. 또 십오 시, 세 시 반에서, 어, 어, 그 다음에, 다섯, 오후 다섯 시까지 시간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칠일 금요일이에요. 이 금요일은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가 시간이 좋고요. 어, 또 오후 다섯 시 반에서 또 여섯 시 반까지가 시간이 좋아요. 어, 또 시월 십팔일 토요일 날이에요. 토요일 날은, 어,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요 시간이 좋은 게 없더라고요. 예, 그러고, 어, 오후에는 오후 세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가, 아, 시간이 좋고요. 시월 십구일 날은 일요일 날이에요. 어, 그래도 일요일 날 출산하시는, 에, 에, 요거는 제가 뺐습니다. 에, 어, 시월 십오일 날은, 시, 어, 저, 어, 시월, 에, 시월 십구일 날은 일요일 날이니까 내가, 아, 요 출산택일은 제가 뺐습니다. 아, 그리고 시월 이십일은 월요일 날인데 오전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반까지가 좋아요. 또 오후 네 시 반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가 또 시간이 좋아요. 에, 근데 이 시간 출산택일이요, 참 까다롭습니다. 에, 그리 쉬운 게 아니에요. 어, 요걸 내가, 어, 아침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이 대충 봐갖고 좋은 시간대가 있는 것만 이렇게 뽑아놨어요. 예, 그동안에는 없는 거는 전부 다, 아, 내가, 아, 여기에, 예, 메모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 또 그러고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은요, 어, 두 시부터 네 시까지가 좋아요. 요때는 또 오전에 시간이 없더라고요. 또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어, 일곱 시 반까지가 또 좋고, 어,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은, 어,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 좋고, 또 오후 한 시 반에서 오후 또, 어, 세 시까지가 또 좋아요. 어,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은, 어, 오전 아홉 시 반에서 열한 시까지 좋고요. 또, 어, 열세 시 반에서, 어, 또 열다섯 시까지 좋고, 또 십오 시에서 오후 세 시에서 오후 다섯 시 반까지가 좋으니까는, 어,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날은, 어, 이 출산 택일을 하는 사모님들이 이 시간이 긴 시간이 있으니까 참 좋다고 이래, 에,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도 이래 보면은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또 오후 한 시 반부터 또 세 시 반까지, 또 오후 세 시 반에서 또 일곱 시 반까지, 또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어, 오후 일곱 시까지니까, 아, 이 또 시월 이십사일이 아주 출산하는데 대길일 날이에요. 아주 좋은 날이에요. 어, 그러니까는, 어, 요런 날짜를 선택하시면은 뭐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이 긴 시간이 있으니까 아주, 어, 내가 너무 좋은 출산 택일이다. 아, 요래 써놨습니다. 어, 요 참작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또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은, 어, 열세 시 반에서 열다섯 시, 그리고 오후 한 시 반입니다. 오후 그리고 세 시요. 또 오후 세 시에서 오후 다섯 시 반까지요. 또 시간이 좋아요. 또 시월 이십칠일은 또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날은, 어, 오후 한 시 반에서 오후 세 시까지밖에 또 없더라고요. 에, 또 시월 이십팔일은 화요일인데, 에, 오후 세 시 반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또 요 시, 시월 이십팔일은 또 요 시간대밖에 없어요. 어, 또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인데, 에, 오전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밖에 또 좋은 시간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는, 어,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날은, 어, 요 시간 빼고는 출산 택일이 조금 불가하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또 시월 삼십일 날은 목요일이에요. 아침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가 또 좋은 시간이 있고, 또 오후 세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가 또 좋은 시간이더라고요. 어, 왜냐하면은 요 한 시간짜리라도 이 관인 상생이 되는 시간은 두 시간 타임인데 두 시간 안 되는 또 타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래 해놨으니까는, 어, 요거를 참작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 시월 삼십일일은 금요일이에요. 에, 시월 달 마지막 날입니다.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 또 오후 두 시부터 또 오후 다섯 시까지 요 또 시간이 좋아요. 어, 그러니까는, 어, 출산하시는 분들이, 에, 시월 달에 출산 택일을, 어, 요거를 참조하시면은 아주 애기 출산에, 에, 에, 도움이 되시리라 그래, 에, 믿습니다. 아, 그리고 출산 택일을 하면 운이 바뀌나요 하는데, 예, 운이 바뀝니다. 아기의 사주에 공부 잘하는 문서운이 있으면은 자녀에게, 에, 부모가 공부를 하라고 강요하지 않아도 자녀 스스로 공부를 잘 할 수 있게끔, 에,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 에, 자녀에 대해서 간섭하지 않아도 참 좋습니다. 어, 또 중요한 것은, 어, 사주에 문서운이 있으면 스스로 부모가, 아, 내가 말했듯이 공부하지 말라고, 어, 너 공부하지 마라 이런 애도, 어, 이런 얘기를 해도 애기는 공부를 잘해요. 에, 그러니까 이 초등학교부터, 어, 성적이 이 월등하며 우등상장을 바-, 받아오는 그 학생은 어, 어릴 때부터 그, 어, 에너지가 몸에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그게 있는 거예요. 에, 저희들도 학교 다녀봤지만은, 어, 초등학생부터 공부 잘하는 그 학생이, 어, 대학도, 어, 제 친구도 있지만 서울대학도 가고 또 국회의원도 되고 이렇더라고요. 어, 그러니까는 이 공부를, 어, 아무나 뭐 잘하고 싶지만은, 에, 내 에너지에 이래 기운이 없는 애기들은, 에, 공부를 아무리 하고 노력하고 싶어도 될, 되지를 아시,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는, 어, 학교 다닐 때, 에, 그 학교에서 뭐, 어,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어, 전교 일 등 하는 학생들이 이 좋은 대학을 가잖아요. 어, 좋은 대학을 간다는 거는, 어, 그게 문서고 학문이고, 어, 지금, 음, 모든 이 보면은 의사나 뭐 검사나, 아, 이런 분들도 공부를 젊을 때 보통 열심히 잘 했는 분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아, 내가, 아, 이, 이 출산택일을 하는 거는, 어, 참, 어, 여기서 보다시피 천군만마 금수저 택일, 어, 이래 해놨어요. 어, 보이지 않는 기운이 나를 도와주니까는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되니까는, 어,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 어, 음, 출세도 하고, 어, 이래 되니까, 어, 저는 이 출산택일을, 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어, 백 퍼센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아기가 요즘은 많이 가질 수 없는 세상이 되었어요. 어, 맞벌이 하는 부모님들이 이 같이 생활을 해야 되는, 어, 세상이 왔습니다. 요즘 여성 상위 시대 해갖고 여성들이 사회생활에서 월등하게 잘하고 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애기 이 키우는 것도, 어, 한 사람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애기가, 아, 말없이 공부 열심히 잘하고 똑똑하면은 참, 어, 부모님들이 일을 해도 참 힘이 나고 좋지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아, 이렇게, 에, 오늘 출산택일에서, 어, 설명을 드립니다. 어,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